그래서 이제 다리의 시범을 보자면, 자, <clears throat> 보통 원통, 그 다음에 구로 보통 얘기를 많이 하죠. 그죠? 그동안에 배웠던 걸 적용을 시켜보면서 얘기를 해볼게. 자, 여기 장골의 위에서 끝나는 애가 뭘까요? 외복사근이라는 애가 기억나냐? 그지? 그리고 뭐가 와? 장골극이라는 뼈가 올 거고, 그지? 그 다음에 대퇴근막 장근이라는 애는 장경인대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넘어간다고 했고, 자, 얘 경골과 뭐가 만났어? 대퇴골이 만났죠. 그죠? 예. 그 부분을 향해서 이렇게 쭉 내려오는, 갈라주면서 내려오는 애가 있겠지. 걔가 뭐지?
음,
봉공근. 그죠? 그리고 안쪽은 뭐니?
네.
치골이, 그렇죠. 내전근 덩어리가 되겠죠. 얘가 내전근의 덩어리가 됩니다. 그죠? 앉아있을 땐 당연히 뭘 사용해야 돼요? 대둔근. 그죠? 예. 그리고 그 안쪽으로 있는 애가 있겠죠. 그 안쪽으로 얘네들 이렇게 쭉, 얘네들 이렇게 쭉 봉공근하고 같이 쭉 내려오는데, 그죠? 어디까지 와야 돼? 경골의 앞쪽까지 내려오게 되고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뒤, 얘네들에 앞서 여기 뒤에 끈이 되는 애가 있어. 끈이 되는. 얘가 뭐라 그랬어?
그,
반건양근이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그리고 다리를 접게 되면 우리가 여기가 대퇴골이 튀어오른다고 했어? 안 오른다고 그랬어? 대퇴골이 튀어오르고, 대퇴골이 튀어오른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있어야 돼? 예, 슬개골이 있습니다. 그죠? 대퇴골의 머리가 튀어 올라가 버리고요. 그죠? 예. 거기 그 앞쪽에 이제, 예, 슬개골의 머리가 이렇게 튀어나오게 되겠죠. 역시 슬개골과 뭐가 보여? 경골의 조면이 보여줘야 됩니다. 물론 자, 여기서 대퇴골이 휘고 그 다음에 뭐 경골이 휘는 부분이 보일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는 또 뭐가 보여? 이건 뭐겠어요? 광근이겠죠. 그죠? 광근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부분들이 보일 거고요. 자, 이 상태라면 광근의 머리가 두 개가 보이겠죠. 그죠?
자, 이 위를 가르고 들어온 애가 누구라 그랬어? 그렇죠. 대퇴 직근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운동을 많이 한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걸 어느 정도 나눠서 그리는 거야. 그치? 어느 정도 나눠서 그리는데, 물론 세부 표현을 이렇게까지 강력하게는 안 하겠죠. 그죠? 이 세부 표현을 강력하게는 안 하고 좀 더 약하게 하긴 하는데 뉘앙스를 줘서, 그죠? 어, 나는 근육을 그리고 있어 라는 걸 얘기해 주는 거죠. 이해되죠? 그죠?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이 뭐 명암을 줄 땐 되게 중요하지만 만화에서 중요한 건 뭐겠어요? 얘 다음에 뭐가 있다는 거? 비복근. 그죠? 예, 그리고 요 앞쪽에 뭐가 있어야 돼요? 이렇게 갔어요. 뭐죠? 정경, 골근. 그죠? 나머지들이 장지, 신근. 비골뼈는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그죠? 자, 이 끈은 의외로 강하다고 얘기했고, 그 사이에서 뭐가 나와? 엄지의 폄근, 장모지 신근 끈이 나온다고 그랬고, 자, 그 다음에 얘가 뭐였어요? 경골. 경골의 복사뼈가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보이죠? 그죠? 그 뒤에는 가자미근과 아킬레스건과 종골이라는 애가 나옵니다. 자, 내용을 다 알게 되면 뭘 할 수가 있게 돼? 결국엔 조립이 가능해져. 조립을 해도 그냥 조립이 아니라 되게 단단한 조립이 가능하게 되는 거죠. 알겠죠? 예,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부분들이 이 부분이에요. 그죠? 그래서 결국 조만간 팔로 돌아오면 결국에는 어떻게 돼? 우리는 한 바퀴를 다 돌게 돼. 그럼 이거를 더 이상 찍을 이유도 없지? 그지? 왜? 이미 다 내용은 이제 인터넷에 다 올라가게 되고 여러분들은 그걸 확인하고 뭐 하면 돼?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그리면 돼. 그지? 그러니까 그리는 시간이 훨씬 더 늘어나겠죠. 그죠? 그리는 시간이 훨씬 더 늘어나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세부적인 설명이나 근육의 설명은 이제 뭐만 하면 돼? 여러분들은 복습해하면, 복습을 하거나 예습을 하면 돼. 뭘 통해서? 유튜브를 통해서. 알겠죠? 예. 이런 식으로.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예.
근데 보통 빛을 위에서 온다고 했을 때 아래쪽을 어떻게 하죠? 그죠? 이쪽을 어떻게 아래쪽을 보고 있다고 판단을 하고 묶어주는 경우가 많죠. 그죠? 하지만 여기서도 빛을 받는 부분들은 역시 약간 위를 바라보는 부분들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만으로 이렇게 조립을 해낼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리고 뒤에서 봤을 때, 자, 뒤에서 봤을 때, 자, 엉덩이 부분 뭐가 있어야 됩니까? 얘 뭐죠? 대둔근이 있어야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죠? 중둔근. 앞쪽은 대퇴근막 장근. 그죠? 예. 그래서 뭐가 이루어진다고? 거대한 큰 끈이 이루어진다고 그랬지. 그 끈은 보여 안 보여? 잘 보여.
응,
그래서 보통 어디로 넘어가? 예, 앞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거 약간 쪽 측면에서 봤죠. 그죠? 예. 자, 여기서 두 개의 끈이 보입니까? 안 보입니까?
응,
보입니다. 그죠? 하나의 끈은 어디로 가? 비골로 가요. 그죠? 즉 옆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끈이 보이는 게 맞아? 틀려? 보일 수 있어. 특히 운동을 많이 하는 사람들, 남자 같은 경우는 더 잘 드러나고요. 자, <clears throat> 물론 얘네는 여기서 요 정도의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그 빈 곳은 내전근이라든지 광근이라고 얘기했었어.
응,
자, 그리고 여기와 여기 사이, 그죠? 얘네가 왜 잘 끊어진다고?
피부근이가
그렇지, 비복근 같은 애들이 예, 이렇게 얘네들을 붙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는 뭐가 있어?
아, 그런가?
아킬레스건과 가자미근이 존재하겠죠. 그죠? 마치 닭다리 같이 이거, 그죠? 예, 닭다리 같이 <clears throat> 존재를 하고요. 어디까지? 종골, 발, 뒤꿈치 뼈까지 연결이 되는, 그죠? 부분이고요. 자, 바깥쪽에 있습니다. 뭐가 와야 돼? 바깥쪽 이두, 대퇴이두근과 연결되는 뭐? 비골, 비골. 그죠? 자, 비골에서는 특이하게 이쪽 끈 같은 부분들이 여기 부분에서 인대가 잘 보일까 안 보일까? 되게 잘 보여, 의외로. 그죠? 뭐였어요? 장비, 골근. 그죠? 바깥쪽은 아치형이 다음 주에 발을 하겠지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아치형은 어디, 어디 있어? 안쪽에 있죠. 안쪽에. 엄지 쪽에 있죠. 그죠? 바깥쪽은 새끼 쪽. 즉 비골이라면 새끼 쪽. 그죠? 즉 발가락은 되게 약한 애 하나가 뭐 있겠죠. 그죠? 그죠? 조립이 돼야 되는, 수준 높은 조립이 돼야 돼. 그죠? 자, 뼈 앞쪽에 가장 잘 보여야 되는 건 경골이 살짝 전경골근이 보일 수 있고요. 그죠? 예. 얘네 앞으로 뭐가 나온다고? 이 근육들 사이로 앞쪽으로 뭐가 나와야 돼? 슬개골이 나와주면 되는 거죠. 자, 엉덩이 부분은 항상 어둠이 받는 부분들이 정해져 있죠. 그죠? 정해져 있고요. 자, 마찬가지. 자, 대퇴이두근이 덩어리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어둠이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음.
예, 당연히 생기겠죠. 그죠? 자, 그리고 뭐 장경인대가 잘 보일 거고요. 그죠? 자, 얘는 뭐였죠? 중둔근. 이 앞쪽으로는 대퇴근막장근. 그죠? 그럼 여기는 뭘까요? 앞에 가장 튀어나온 건 대퇴직근이 될 수 있어요. 그죠? 자, 얘네는 역시 아래쪽으로 뭐 얘네 때문에 그림자가 생길 수는 있고요. 이렇게 어둠이 생겨서 아래쪽으로는 또다시 어둠. 자, 여기서 제일 잘 보이는 끈, 어떤 끈? 아킬레스건. 그죠? 발 뒤꿈치, 그리고 앞꿈치. 좀 조립이 이해가 되나요? 그죠? 우리가 배웠던 큰 근육들이 조립이 되는 거고요. 뭐 항상 몇 번씩 예제로 보여줬던 그래서 때 동물들 같은 경우는 어디가 큰 거야? 동물들 같은 경우는 어디가 커? 음, 맞죠? 여기가 되게 크고 여기가 큽니다. 인간은 직립 때문에 여기랑 여기가 큰데, 뭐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항상 creature 같은 경우 예제를 들어주잖아. 그치? 그러면 어떻게 됐어? <clears throat> 허벅지가 되게 컸고, 그죠? 공룡 같은 경우를 예를 들자면, 공룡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여기에 장골극이라고 할 만한 부분들이 엄청난 크기를 가지고 있죠? 그죠? 음, 일단 이 크기가 제일 커. 그치? 음, 그리고 역시 얘도 무릎을 가지고 있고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되게 접힌 상태로 있죠. 그죠? 접힌 상태로 있습니다.
크기가 어떨까요? 굵고 짧죠? 한마디로 굵고 짧은 느낌. 그죠? 그 대신에 <clears throat> 여기가 되게 길지. 그지? 음, 공룡 같은 애들은 그래서 어떻게 음, 이런 느낌이 되는 거죠. 그죠? <clears throat> 그러면 얘는 여기에 이제 둔근이 있는데 걔네들이 뭐 합쳐지면 어떻게 되겠어? 끈이 엄청 여기 올까 안 올까? 그죠? 세 개의 근육이 있어야겠죠. 역시 대퇴근막, 뭐 중둔근, 대둔근 정도. 그죠? 인간에 비해서는 소박하지, 대둔근이. 그죠? 인간은 직립 때문에 이게 엄청 커진 거고요. 비례했을 때. 자, 여기 뒤에 서 있는 애는 뭐야? 뭘 예상할 수 있어? 두 개의 끈이라고 그랬잖아, 얘가. 이 다리 뒤에서 온 애니까 얘 뭐야?
네.
지훈쌤 얘 뭐겠어요?
오른쪽 다리에요, 왼쪽 다리예요?
바깥쪽 다리예요, 얘가. 바깥쪽이에요.
아, 바깥쪽 대퇴.
여기가 사타구니 아니고. 그렇죠. 대퇴 이두근이 되겠죠. 그죠? 즉 비골 두가 있다는 얘기겠죠. 그죠? 그리고 뭐 이쪽 같은 경우도 예, 뭘로 연결됩니까? 예. 비골이 내려가서 예, 발목 쪽이랑 연결이 될 수 있고요. 자, 그럼 이 앞쪽은 뭐가 있어야 돼요? 대퇴, 직근과 뭐가 있어요? 얘는 뭐죠? 두 개의 머리. 그죠? 안에 머리가 또 있으니까 머리가 네 개, 대퇴 사두근이라는 애가 있겠죠. 그죠? 광근과 대퇴 직근. 그리고 얘는 뭐예요? 그러면 얘 뭐야?
슬개골.
그렇지. 슬개골과 이제 그렇지.
경골.
경골의 조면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역시 얘도 전경골근이라는 애 때문에 약간 여기가 이렇게 올라올 수가 있겠죠. 그럼 얘는 뭐야? 뒤에 이 알은 비복근, 그죠?
그리고
비복근과 아킬레스건이 존재하는 거죠.
즉 얘를 이해하고 있다면, 진짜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면 뭐도 만들어내, creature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고, 우리가 실제 동물들이라든지 나중에 동물 해부학 같은 걸 공부한 사람들이 결국엔 creature도 그럴듯하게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야. 그 <clears throat> 외국 애들이 creature 만들 때 되게 정교하게 만들잖아. 근육들을 다 만들어갖고. 그게 왜? 이런 기초에서부터 발전된 학문이기 때문에 응용을 해도 어, 정말 확실한 응용이 되는 거지. 알겠지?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쓰리디 분야에 진출한다면 이런 부분들은 예, 어렵긴 하지만 기초예요. 알겠죠? 이게 대단하다고 할 수가 없어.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야. 알겠지? 이거에 대한 응용이 안 되면은 뭐 새로운 걸 어떻게 만들어? 근데 이런 응용들이 어디서 나와? 어, 기초 학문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쌓여 있느냐, 내가 무엇을 얼마나 먹어왔느냐가 되게 중요해지는 거죠. 알겠죠? 뭐 앞에 뭐 내전근이 보일 수도 있고 안 보일 수도 있고. <clears throat> 물론 지금 하는 것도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뭐야? 그냥 응용을 해본 것 뿐이야. 알겠죠? 예. 비슷한 역할을 하는 애들이 인간의 근육과 명칭이 똑같지도 않습니다. 알겠죠? 이해되지? 예. 그래서 어때? 이 대퇴골이 걔네가 있으니까 어때? 얘는 척추가 위로 지나가면서 뒤에 뭐가 나와 이제? 꼬리뼈가 이렇게 쫙 나가는 거야. 공룡들이. 그지? 공룡이 쫙 나간다고. 오케이? 당연히 뭐 빛은 위에서 오니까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나갔고, 그럼 여기서 들어오는 애는 뭐겠어요? 신근. 그죠? 무슨 신근? 지신근들. 그죠? 음, 지신근들. 자, 동물들은 엄지가 발달했어, 안 발달했어? 안 발달했지. 그지? 음. 그리고 앞꿈치로 얘네는 아예 쾅 닫고 있고, 그 다음에 마치 무슨 조류처럼 이런 느낌으로 얘기가 되겠죠.
발의 앞꿈치, 그죠? 예. 발의 뒤꿈치 엄청 높지, 그지? 그러니까 어때? 이게 우리가 발 뒤꿈치라고 착각하면 안 돼. 알았지? 동물들 같은 경우는 항상 깽깽이 발을 하고 생긴 거, 인간으로 치자면, 그죠? 예. 즉 발가락으로만 걷는 동물들을 그래서 지행동물이라고 그러고, 그지? 음. 우리 말굽 굽으로 걷는 애들을 제행이라고 그러는데 걔네가 뭐냐면 인간으로 치자면 손톱, 발톱이야. 그지? 음. 그 다음에 사람처럼 발 뒤꿈치를 다 이용해서 걷는 애들이 곰 같은 애들, 인간, 뭐 이런 애들 척행동물이라고 하죠. 알겠죠? 자, 그래서 보통 우리가 creature를 만들 때는 지행으로 많이 만들죠. 알겠지? 오케이? 자, <clears throat> 음, 이게 되면, 이게 수준 높게 되면, 그죠? 여러분들은 정말 예, 어린 나이에 되게 잘한다고 봐야 되지만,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미래를 대비해야 된다면 이런 부분들이 더 깊이 있게 돼야 되는 것도 맞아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 질문. 예, 예, 필기하시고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